일차방정식 활용. 자, 미지수 정하기, 방정식 세우기, 방정식 풀기, 확인하기 뭐 이런 정도로 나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직접 문제를 풀면서 해결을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어떤 수의 4배에 3을 더한 값은 1번. 어떤 수의 4배에 3을 더한 값은 어떤 수의 2배보다 5만큼 작대요. 자, 어떤 수를 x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어떤 수의 4배에 3을 더했대. 그러면 어떤 수의 4배에다가 3을 더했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그치? 그랬더니 어떤 수의 2배보다 5만큼 작대. 어떤 수의 2배보다 5만큼 작았대. 그러니까 얘랑 얘가 같다라는 요런 얘기인 거지. 그치? 자, 그렇다면 어떤 수를 x라고 x에 대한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했으면 이렇게 방정식을 세워주면 될 거고, 자, 어떤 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 요거를 갖다가 풀어주면 되겠지. 그치? 여기는 2x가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이항 되셔야 될 거고요. 여기는 플러스 3을 갖다가 이쪽으로 이항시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4x에서 얼마가 돼? 4x에서 2x가 빠진 걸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것이니까 얘는 얼마가? 2x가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어서 양변을 뭐로 나눠줘야 돼? 양변을 얼마로 나눠줘야 돼? 112쪽입니다. 112쪽. 양변을 2로 나눠주셔야지. 그래서 얘를 2로 나눠주면 얘는 x가 될 거고 이쪽에는 마이너스 4가 될 거니까 이 어떤 수가 마이너스 4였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거야. 됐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개념 2번 보면 나이에 대한 문제라고 나와 있는데 나이에 대한 문제는 뭐 똑같이 나이를 먹는 거를 생각을 하면 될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동생의 나이는 누나의 나이보다 8살이 적대요. 그러면 누나가 있을 거고 누나가 있을 것이고 동생이 있을 것인데 누나의 나이를 x라고 두면 동생의 나이는 뭘까? 동생의 나이는 x에서 뭐를 뺀 거? 8살을 뺀 거겠지. 그래서 얘는 x-8 이렇게 써주시면 얘가 동생의 나이가 되는 거야. 자, 근데 누나의 나이랑 동생의 나이의 합이 44래요. 그러면 x랑 x-8이랑 두 개를 어떻게 했을 때? 더했을 때 얘가 44가 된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그치? 그러니 우리는 얘를 갖다 계산을 해주시면 x 더하기 x 빼기 8은 44 이렇게 나올 거니까 얘 몇 x? 2x 빼기 8이 44가 될 것이고, 여기는 8을 갖다가 마이너스 8을 갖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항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2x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2x가 44에다 8을 더하니까 얼마야? 44, 8 더하기 얼마예요? 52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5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양변을 뭐로 나눠줘야 돼요? 양변을 2로 나눠주셔야죠. 양변을 2로 나눠주시게 되면 x는 자, 2로 나누면 2는 4, 2, 6에 12 이렇게 된 거니까 누나의 나이는 26살. 동생의 나이는 얼마였겠어? 동생의 나이는 26에서 얼마 빼주면 돼? 8 빼주면 되지. 그럼 26에서 8 빼면 얼마야? 동생의 나이는 26 빼기 8이면 18살 이런 정도로 나오면 된다는 얘기야. 됐지? 됐지?